저는 오늘부터 발로란트 레디언트를 달성해볼 겁니다. 베타 때 잠깐 해본 적은 있지만 오래 하지 않았고 다시 오버워치나 롤을 하였는데요. FPS 게임을 안 한지도 굉장히 오래됐기에 발로란트 최고 티어인 레디언트를 달성하기 전까지 매일 에임 연습과 게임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찾아보겠습니다. 오늘도 내일보다 더 나은 에임을 위해 꾸준히 노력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날입니다. 발로란트를 시작하기 전 닉네임을 정해야 했고 제가 좋아하는 음식인 짜파게티 그리고 매일 할 에임 연습으로 정해주었습니다. 우선 따라가는 에임 위주로 감도에 적응했고 간단하게 다른 에임 연습들도 해주었습니다. 두 번째 날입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따라가는 에임 연습을 해주었고 순간적으로 나오는 타겟을 맞추는 연습을 했습니다. 세 번째 날입니다. 미세한 조정을 위해 에임 연습을 해주었습니다. 매일 레벨을 위해 게임도 꾸준히 해주었습니다. 네 번째 날입니다. 어떤 요원을 할지 고민 중인데 아이소와 레이나를 하는 저희 팀의 모습에 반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상대 위치를 확인했으니 나오는 걸 잡아줄 겁니다. 아무래도 자신감이 부족했던 것 같으니 상대 진영 쪽으로 가서 다 잡아보겠습니다. 상대가 없어서 더 앞으로 나왔습니다. 바로 앞에서 죽은 저희 팀원 바로 복수해주러 갑니다. 오케이. 듀오를 구하는 저희 개코. 오멘이 거절했으니 어필 한번 해주고 다시 게임에 집중해줍니다. 드디어 첫 킬. 역시 자신감이 중요합니다. 바로 나가서 다 잡아줄게요.
목표탑 불안정화 개시.
괜찮습니다. 다시 한번 자신감을 가져볼게요.
네 상대는 나다.
저리 비켜!
오멘이 너무 아쉽게 안 죽었지만 나쁘지 않네요. 이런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해야겠어요. 이번에는 다른 곳으로 자신감 있게 나가줍니다. 나이스. 게임은 이겼네요.
공격팀 승리. 이제 세상을 바로잡는 거야.